한화아수수입니다. 오늘은 고급 선수팩을 깜짝 이벤트 보상으로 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고급 선수팩 깜짝 선물. 자, 일단 일반 선수팩부터. 레나도. 아, 벌써 뽑아. 아, 스페셜이네요. 히어로. 아, 조금 안 좋네요. 괜찮습니다. 네, 투수에 넣으면 되니까요. 65. 엄청 썩었네요. 근데 얘를 조금 강화시켜주면 나을 것 같은데 제가 이런 일 원했던 게 아닙니다. 넣을까요? 구종을 보고 하면 넣을지 안 넣을지. 아, 이건 안 넣는 게 좋습니다. 그냥 조합재료를 쓰죠. 레어 56, 57, 9, 첫. 오케이, 나이스. 우와, 나이스! 하기롱, 하기롱. 제일 좋은 거 나왔어요. 제가 이거 원했거든요. 진짜 이거 2등입니다. 이거 고급 선수팩에서 뽑아갈 조합했는데 하기롱, 하기롱. 네, 너무 좋습니다. 플래티넘은 아니지만 강화시켜보도록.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와, 이거 진짜. 와, 됐습니다. 자, 이제 구종을 볼 건데요. 구종만 좋으면 되는데. 와, 괜찮습니다. 하기로. 81, 64 얘랑 교체해주고 64 히어로를 다시 한번 조합 재료로. 이번엔 일반 선수팩 좀 뽑아야겠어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운빨이 좀 좋네요. 여기서 레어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오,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조합. 아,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넣고, 넣고. 과연, 아, 터졌습니다. 70. 잠시만요.
자, 고효준 70 얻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 친구 갔다 와가지고요. 나중에 얘랑 교체하면 되겠는데요? 잠시만요. 정람 교체? 선발 투수인데 고종이 BCC 또 강화 4투 4타입니다. 어느 게 운빨이 좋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네, 히어로 중에서 바크입니다. 자, 오늘 진짜 운빨이 좋습니다. 진짜 진짜 좋습니다. 하기롱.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하기롱. 강심장 국보투수. 네, 그럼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조합 하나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잠시만요. 조합 못하겠네요. 감사합니다.